정부의 입주 물량에 대한 꼼수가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해왔었던 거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경민의 부동산 하이킥의 이경민입니다. 자, 얼마 전이죠. 이월 사일 날 이 국토부와 한국부동산원에서 전국주택 실적에 따른 입주 물량에 대한 통계 자료를 각각 동일한 시기 동일한 날짜에 보도자료로 내보내면서 공개가 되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웃긴 건 어떻게 된 게 정부의 산하기관인 한국부동산원의 입주 물량 통계 수치와 국토부의 통계 수치가 똑같이 나와야지 정상인데 지금 보도자료에 따르면 완벽하게 다른 수치로 나왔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정부는 공급 부족 현상으로 인해서 집값이 상승해 왔다라는 걸 부정해 왔습니다. 그래서 알게 모르게 입주 물량에 대한 부풀리기를 계속적으로 해 왔었습니다. 그래서 민간 통계 자료와는 완전히 다르게 부풀리기로 입주 물량에 대한 통계 수치가 굉장히 높게 나왔었는데요. 오늘 한국부동산원 보도자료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 정부가 입주 물량에 대한 작업을 해왔었었는지 여러분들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고, 뒤에 가서 판서를 통해서 다시 한번 풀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국토부의 보도자료인데요. 뭐 이천이십일 년 공급 실적, 어, 이 주택 통계에 따른 전망을 좀 살펴봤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천이십일 년 공급 실적 및 향후 공급 전망에 이렇게 실적과 전망을 했습니다. 그런데 분양은 사전 청약 물량을 포함시켰다라고 여기 가로에 조그만하게 적혀 있습니다. 자, 사전 청약 물량을 왜 포함시키죠? 자, 삼 기 신도시 사전 청약하면 단기간 내에 입주가 되는 물량인가요? 사전 청약, 본 청약도 시작도 안 했는데 사전 청약을 왜, 왜 이 주택 통계에 집어넣냐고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자, 이천이십이 년 전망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 금년에는 선행지표 개선 영향으로 분양, 준공 등 모든 건설 지표가 전년 대비 대폭 증가할 전망이다라고 나왔습니다. 뭐 때문에 전망이 될까요? 자, 분양, 올해에는 전국 삼십구만 호, 분양 물량의 사전 청약 칠만 호까지 합쳐져서 예년 대비 약 삼십 퍼센트 많은 총 사십육만 호가 공급될 예정으로 수급 안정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특히 서울에서만 약 오만 호 수준의 분양이 계획되어 있으며 전년 대비 약 두 배 수준인 칠만 호에 달하는 사전 청약 물량도 매 분기별 일만 호 이상 공급해 나갈 계획으로 실수요자에게 충분한 공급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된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아니, 이 사전 청약을 왜 이 물량에 집어넣냐 이거예요. 이걸 왜 포함시키죠? 삼 기 신도시 바로 나올 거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십니까? 아직까지 토지보상금이 지급되지 않는 곳이 엄청나게 많은데 사전 청약됐다고 해서 입주가 바로 시작됩니까? 자, 중장기 이십삼 년 이후에도 삼 기 신도시 등 공급대책 본격화 등으로 연평균 전국 오십육만 호 규모의 주택이 공급될 예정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향후 정부 공급대책과 서울시의 신통기획 본격 추진 등으로 공공과 민간이 함께 시너지를 발휘하면 중장기 공급 여건은 더욱 개선될 것으로 기대된다. 이 글귀를 왜 썼을까요? 신통기획 이런 것들 전부 다 물량에 포함시키겠다라는 얘기입니다. 물량에. 이렇게 물량에 포함시키면 입주 물량이 엄청나게 늘어나는 거죠. 입주 물량이 늘어났다라는 보도자료만 내보내면 국민들은 뭐라고 생각할까요? 아, 이제 앞으로 공급이 엄청나게 나올 거다라고 생각하시겠죠. 자, 뒤에 가서 제가 차트를 다시 한번 비교해 가면서 따로 이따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중장기 국토부의 공급 전망에 대한 추정치가 나왔는데요. 뭐 전국과 수도권과 서울에 대한 지표입니다. 자, 근데 서울을 보면 거의 뭐 팔만 호, 팔만 호가 나오고요. 팔만 호. 어, 그리고 이십삼 년 이후에는 매년 십만 호가 나온다라고 합니다. 이거 잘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전국적으로 거의 오십사만 호가 나온다라고 합니다. 오십사만 호. 자, 그러면 한국부동산원에 나온 통계 보도 자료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일한 시기에 동일한 날짜에 보도가 되어 있는 한국부동산원의 보도 자료입니다. 자, 공동주택 입주 예정 물량 정보를 신규 공개한다라고 합니다. 신규. 자, 향후 이 년간 공동주택 입주 예정 물량 정보를 반기 주기로 발표하겠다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전국 삼십오 점 육만 호, 이십삼 년 전국 사십일만 칠천 호 수준으로 전망한다라고 했습니다. 앞전에 우리가 봤던 게 몇만 호였죠? 거의 오십만 호가 넘었었죠. 네, 엄청난 차이를 보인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 수 있을 겁니다. 다시 한번 뒤에 가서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수요자의 시장 불안 심리를 해소하기 위해 공공기관과 민간기관이 보유하고 있는 입주 물량 정보를 상호 공유하면서 보완해서 통계 정보의 정확도와 신뢰도를 제고하였다라고 합니다. 여태까지 국토부의 신뢰 없는 통계 자료를 보고 실망한 국민들을 대변하는 이런 보도자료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공동 입주 예정 물량 정보는 한국부동산원과 부동산 일일사에서 보유하고 있는 주택건설 실적 정보, 여러가지 입주자 모집 공고, 그리고 정비사업 추진 실적, 부동산 일일사 정보 등을 연계해서 산정했고, 이걸 반기주기로 입주 예정 물량 정보를 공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만 향후 이 년치만 공개한다라고 합니다. 왜요? 향후 이 년치가 가장 정확한 지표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지역별 입주 예정 물량 전망치를 한국부동산원에서 이번에 공개하게 되었는데요. 자, 이천이십이 년 서울 약 삼만 육천 호라고 했습니다. 근데 아까 전에 봤을 때 거의 뭐 칠만 팔만 호가 나왔었거든요, 국토부에서. 근데 거의 뭐 반 정도의 입주 물량이 나오는 거네요. 반 정도. 경기도는 십일만 팔천, 인천은 삼만 칠천 정도가 나오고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전국적으로 사십일만 호 정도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까 국토부에선 거의 뭐 오십오만 호, 오십육만 호 이렇게 나왔다라고 했죠. 엄청난 큰 수치의 차이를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 건설 계획 변경 및 추가되는 인허가 착공 물량에 따라 전망치는 변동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고요. 공개된 입주 예정 정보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기준으로 산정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삼십 세대 이상 공동주택 기준으로 삼공팔공 이사 공급 대책에 따른 사전 청약 물량은 제외하겠다라고 나왔습니다. 앞전에 우리 국토부에서 나온 얘기는 아까 뭐라고 나왔었죠? 사전 청약 물량을 포함시켰다라고 했죠. 그런데 이번에 한국부동산원에서는 사전 청약 물량을 제외시킨다라고 했습니다. 왜 제외시킬까요? 이거 당장 이 년 안에 들어올 입주 물량이 아니기 때문에 이걸 제외시킨 거죠. 그죠? 정확하게 하려면 이 년치의 물량을 공개하겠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그리고 삼십 세대 이상 공동주택 기준으로 했다라고 합니다. 자, 삼십 세대 이상 공동주택을 기준점 삼은 이유가 뭘까요? 삼십 세대 이상인 경우에는 무조건 입주자 모집 공고를 해야 되는 겁니다. 따라서 확실한 입주 물량에 대한 정보는 입주자 모집 공고로 하겠다라는 지표로 보여집니다. 자, 앞서서 국토부에서 발표한 보도자료와 한국부동산원과 부동산 일일사에서 함께 협업한 이런 공개 자료를 비교해 가면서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민간 업체인 지인 사이트에 나와 있는 네, 이 수치를 또 같이 비교해 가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공동주택 입주 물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자, 국토부는 앞전에 보도자료에서 약 팔만 천 호가 나온다라고 했습니다. 팔만 천 호. 그런데 이번에 부동산원에서 이번에 새롭게 발표된 건 삼만 육천 호로 공개했습니다. 삼만 육천 호.
거의 이 점 오 배 수준입니다. 이 점 오 배. 자, 적정 수요량이 육만 이천 호입니다. 육만 이천 호. 왜 이렇게 팔만 천 호로 공개를 했을까요? 적정 수요량보다 입주 물량 많다. 공급 부족한 거 아니다. 공급 엄청나게 우리가 늘리고 있다. 이렇게 부동산 정책 실패한 거 우리 책임 아니다. 이거 대변하려고 한 겁니다. 이거 팔만 천 호로 나왔어요. 그리고 민간 업체인 지인 사이트에서 삼만 호가 나왔습니다. 더 적게 나왔죠. 그리고 수도권에서는 이십칠만 삼천 호가 나왔는데 국토부에서 부동산원에서는 십구만 천 호가 나왔습니다. 엄청난 큰 차이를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민간 업체인 지인 사이트에서도 마찬가지 약 십팔만 육천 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전국 기준에서 국토부에서 사십팔만 팔천 호가 나왔습니다. 거의 오십만 호 가까이 나왔습니다. 근데 부동산원에선 전국 기준 삼십오만 호로 기준 잡고 있습니다. 지인 사이트에서도 마찬가지 삼십삼만 호로 기준 잡고 있고요. 자, 이렇게 보면 부동산원과 지인이 원래는 엄청난 큰 차이로 보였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부동산원에서 새롭게 통계 자료를 내보내서 수치가 확 낮아졌습니다. 확. 이렇게 낮아진 이유가 뭘까요? 어, 민간 업체인 부동산 일일사와 같이 공동 작업을 했기 때문에 그렇다. 그 공동 작업은 어떤 기준으로 삼았냐? 입주자 모집 공고로 삼았다. 입주자 모집 공고로. 그런데 국토부는 뭐로 삼았습니까? 입주자 모집 공고뿐만 아니라 인허가, 그리고 사전 청약, 모든 것들을 다 포함시켜버린 겁니다. 이거 여러분들 현혹시키기 위해서. 자, 적정 수요량 대비 사실은 부족하죠. 어, 부동산원과 민간업체에서 비교한 것처럼 굉장히 부족합니다. 그죠? 부족한데 국토부에서 나온 거는 적정 수요량보다 훨씬 더 높은 수치로 나왔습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엄청나게 부풀리기 작업을 해왔다라는 거 여러분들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새롭게 나오는 부동산원 통계도 문제가 있습니다. 이번에 나온 건 공동주택 입주 물량에 대한 통계 자료만 나온 겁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아파트의 입주 물량이죠. 아파트의 입주 물량. 아파트의 입주 물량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파트의 입주 물량. 사람들이 원하는 건 어, 이런 다세대, 다가구, 단독주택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건 뭘까요? 모든 수요는 아파트를 선호하죠. 아파트를. 지금 부동산원에서 공개한 공동주택 입주 물량은 모든 공동주택이 다 포함된 겁니다. 국토부도 마찬가지예요. 국토부는 뭐 다세대 주택 모든 주택을 그냥 다 포함시킨 거고요. 뭐 임대주택 모든 주택을 다 포함시킨 거고요. 부동산원은 아까 삼십 세대 이상 되는 공동주택을 포함시켰다라고 했죠.
근데 삼십 세대 이상 되는 아파트 있나요? 그걸 아파트라고 하나요, 보통? 아파텔이라고 많이 불리죠. 사람들이 원하는 모든 수요는 아파트를 원한다고요. 그죠? 백 세대, 최소 못해도 삼백 세대가 넘어가는 아파트를 원한다고요. 그리고 그 아파트 기준 삼아서 집값의 향방이 이루어지는 거고요. 자, 따라서 여태까지 앞전에 보도자료에 나온 국토부의 아파트 기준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서울 기준에서는 삼만 육천 호로 기준 삼았습니다. 그리고 수도권으로는 약 십구만 천 호로 기준 삼았고요. 전국적으로는 삼십오만 칠천 호로 기준 삼았습니다. 이에 반해 민간업체에서 조사한 건 서울 같은 경우에는 입주 물량이 올해 아파트 입주 물량 이만 오천 호, 그리고 수도권 전반적으로 십육만 호, 전국적으로 이십구만 호로 국토부에서 조사한 결과보다는 훨씬 더 적게 나왔다. 적게 나왔다. 자, 적정 수요량 대비 어떻게 됩니까? 한참 부족하다, 한참 부족하다, 한참 부족하다. 특히 서울은 엄청나게 부족합니다. 경기도와 인천, 특히 인천 지역 일대가 입주 물량이 많아지죠. 그에 반해 서울 지역 일대는 입주 물량이 거의 없다고요. 자, 모든 집값의 향방은 서울에서부터 일어나죠. 서울의 집값을 안정화시키려면 서울의 공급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뒤에 가서 다시 판서를 통해서 어, 다시 한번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주 물량에 대한 차이가 엄청나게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민간과 이 공공, 정부에서 나오는 입주 물량 통계가 좀 다른데요. 그 이유는 이 민간 같은 경우에는 입주 물량 통계 자료를 어떤 기준점으로 삼냐면 입주자 모집 공고로 삼습니다. 자, 따라서 입주자 모집 공고한 시점에서부터 몇 년 걸리죠? 입주 예정까지? 보통 한 삼 년 걸리죠, 삼 년. 따라서 삼 년 안에 확실히 나올 수 있는 거죠. 확실히 착공하고 이제 뭐 분양해서 착공해서 이제 나올 수 있는 게 딱 삼 년 안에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민간 업체에서 조사하는 분양, 입주 물량 통계는 정상적인 정확한 자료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에 반해 정부에서 나오는 입주 물량 통계는 인허가 물량으로 기준 삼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뭐 당연히 입주자 모집 공고도 나오죠. 또 여기에 뭐가 들어갔죠? 사전 청약. 또 이뿐만 아니죠. 여기에 플러스 공동주택이 들어갔다라고 했죠. 근데 이 공동주택이 다 들어갑니까? 다 들어갑니다. 뭐가 들어갑니까? 다세대, 다가구, 단독, 또 여기에 공공임대, 이 전부 다 들어갑니다. 이거 임대주택 이런 것들 전부 다 공동주택으로 다 포함시키는 거라고요. 입주 물량을 이런 걸 왜 포함시키죠? 입주 물량에? 분양 물량이 아닌데 이런 걸 왜 포함시키죠? 또 여기에 서울 같은 경우에는 인허가 신청을 이걸 정부는 기준점 삼아서 이거 다 집어넣습니다.
인허가 이게 왜 포함돼야 되죠? 자, 서울 같은 경우에는 택지를 조성할 곳이 없습니다. 따라서 기존에 있던 종전주택을 허물고 집을 지어야 되겠죠. 그 뭐죠? 재건축 재개발이겠죠. 이 재건축 재개발 인허가 받으려면 언제부터 받을 수 있어요, 이거? 사업시행인가예요. 사업시행인가. 자, 이 사업시행인가가 입주를 바로 할 수 있습니까? 이거 난다고 해서? 사업시행인가 난 시점에서부터 최소 칠 년에서 십 년 걸려요. 근데 이거를 입주 물량으로 다 포함시켜버린다고, 이거 정부 입장에서 지금. 이해되십니까? 입주자 모집 공고만 포함시켜야 되는데 입주 물량에 이 다 포함시킨다고 전부 다. 그러니까 물량이 당연히 민간 업체에서 자료가 나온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수치로 통계 자료가 나오는 거 아닙니까? 지금까지 이 부동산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잘못 시인을 하지 못할 망정 지금 엄청나게 부풀리기 작업을 하고 있다. 근데 이번에 걸린 거 아닙니까? 이번에 걸렸어요. 이번에 입주 물량 부풀리기 한 거 걸렸다고 지금. 이렇게 정부의 입주 물량에 대한 꼼수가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해왔었던 거다. 문재인 정부 임기 내에 입주 물량에 대한 여파가 민간업체랑 완전히 다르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뭡니까? 이제 정권이 넘어가는 시기죠. 그래서 다시 원상태로 돌리는 작업을 시행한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지금까지 나온 여러 가지 입주 물량에 대한 통계 자료, 그런 통계 자료, 정부에 대한 통계 자료에 대한 신뢰가 완전히 바닥을 쳤죠. 그래서 여러분들 다른 민간업체에 대한 통계 자료를 좀 기준 삼아서 더욱더 여러 가지 다 복합적으로 계산해 가면서 비교해 가면서 보셔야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나만 보시면 안 됩니다. 여러 가지 통계 자료를 혼합해서 추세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세만.